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오늘은 시작을 좀 잔잔하게 해보려고 해요. 흔히 얘기하는 ASMR이라고 하는데 사실 제 목소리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 그냥 조용히 시작하는 걸로 할게요. 잘 들리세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제가 요 과자를 한번 ASMR을 해볼 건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런 ASMR은 또 씹어주는 맛이죠. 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네, 좀 더 먹어볼게요. 한 개 더 먹겠습니다. 먹어보니까 맛있네요. 보시면 심플러스라고 해서 홈플러스 이제 자체 메이커로 나온 것 같아요. 그중에서 이제 purple sweet 자색 고구마 칩입니다. 가격이 싸요. 한 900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은데요. 가격에 비해서 양도 많고 먹을만 합니다. 맛있네요. 네, ASMR은 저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답해서 열었어요. 자, 오늘 좀 소개를 해볼 게 이 자색 고구마예요. 그래서 홈플러스에서 이번에 야심작으로 심플러스라는 메이커를 만들었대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치즈볼도 있고, 티라미수도 있고, 요 자색 고구마도 있고 한 네다섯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과자, 자색 고구마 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사왔어요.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집에 가져가서 한번 먹어보죠. 자, 갑시다. 혼자 열심히 갑시다. 계산하러 갑시다. 자, 그래서 ASMR은 그렇다 치고, 또 제가 그래도 IT 음향 리뷰어인데 그냥 이렇게 리뷰하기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좀 재밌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그 전에 우선은 맛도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맛있네요. 은근 맛있네요.
약간 우리가 흔히 많이 먹는 감자칩에 시즈닝 같은 걸 좀 뿌려서 양념을 한 그런 맛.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제가 뭔가를 만들어 볼 거예요. 깔려있는 배경음악에 이제 얘를 갖다가 쇽쇽쇽 집어넣을 거예요. 어떻게 넣는지 한번 보시죠.